야, 하프 나한테
리퍼 찍어놨어.
봤어?
나 델 한번.
제발. 리퍼.
리퍼 찍어놨어.
아이.
환쇼.
환쇼 봤어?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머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찍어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고 찍어봐.
고 봤어?
찍었어. 리퍼야.
찍었다.
이제 무용 없다. 너 무용 없다고 마.
다이.
꺼지라고.
그렇지.
무용 없다고.
오른쪽에 하프 있다. 나도.
아, 바로 왜 안 해?
너 무용 없다고 새끼야.
이거 중이야 사장.
대세일 없냐?
못 달려?
애미 없어 애미.
먹어.
계단에 들어온다.
봤어요.
하프 하프 우리 하프.
오, 찍었어.
다이. 자, 전사람 지금 이게 뭐, 고.
피어.
먹어. 리퍼 블레이드.
다이.
아, 나
가운데 전성공포.
아, 전성공포
찍어놨다.
도박 가운데.
오빠.
아, 잘했다.
리퍼.
돌렸어.
블레이드.
다리 올려 폭자.
봤어?
그리고 킴 먹어. 그 자리.
테라.
피어.
리퍼.
피어 들어갔어.
블레이드.
리퍼.
다음.
다이.
다이.
뒤로. 오른쪽 인기를 가운데 들어온 거.
화장 조심. 화장 조심.
피어.
여기 힐 안 들어가잖아, 이 자리.
리퍼.
도박. 힘 먹어.
못 내려가.
먹었어?
다이.
아, 누구야?
먹었어. 공포.
공포.
돌린다.
공포.
리퍼.
리퍼.
대시.
없어. 못 달려. 가운데.
위에 있어 위에. 못 달려 봤어.
다이.
블레이드.
그 자리 전사라포.
봤어요? 아머.
먹어. 힘 먹어.
위에 12시.
잘했다. 오케이.
먹었어?
아머.
다이. 다리오. 돌렸어.
받아라.
다이. 빠지고. 빠지 다시 들어왔어. 포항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이.
캐릭터가 공격.
아, 나 뒤에. 나 뒤에. 나 뒤에.
다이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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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공포 봤어?
공포.
배지 넣고 있어?
공포 확인.
빨리
다이.
와, 확인.
인기를 가자, 인기를. 돌렸어.
디스, 이 새끼야. 저 죽어라. 한 번 더!
다이.
나이스.
좀 봐, 많이. 찍었어.
돌게.
찍었어. 찍었어.
아이. 아이샤.
봐봐.
두 개. 했겠다. 했잖아.
리퍼. 제발. 아이.
나이스.
찍었어.
됐다.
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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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아이.
아이.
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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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트리플 걸어. 카피야. 트리플. 이거 길팅이다, 길팅이야.
블레이드.
야, 니.
나, 있어, 뭐야? 친구 어디 있어?
내 택할게 좀 있다.
찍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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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 야, 긁어.
여기 있으면 올것 같은데?
나이샤.
예, 나이스.
어디?
들어와야지. 여기 다음으로 더 들어와, 빨리.
간다.
모자라, 이걸로 안 돼. 더 있어야 돼.
서브.
하프 2, 3번 더, 2, 3번 더 갔다, 이거. 야, 이거 미다, 이거 미다. 긁어, 긁어.
아이, 아이.
찍어줘.
민이었어, 민이었어.
나도.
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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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찍었어.
그렇지. 잘 타고 들어갔다.
찍었다고.
감독님, 후단주, 후단주, 그렇지.
가냐, 하프? 아, 나 설마. 제발. 아,
친구.
새끼들.
태산 있다.
하프야, 하프야, 하프야.
앞으로 있어.
하프 암호?
연계.
나
안 그렇지, 안 걸리고 없잖아.
왕태산. 왕태산 리퍼.
세상, 세상.
아이.
아이, 나이스.
내가 가.
여기서.
뛰어.
없다, 없다, 없다.
보호. 꺾자, 이 새끼 한번.
리퍼 안 들어가. 리퍼야.
아, 뒤에 링기
나이스.
없어, 없어.
못 달려면서 찍는다.
가, 가, 가. 왔어.
킥버거.
너보라. 아, 내가, 선수라프.
킥버거.
제발. 손 한번 뭐 하나만 이어줘. 그렇지.
선다, 선다.
개냐, 새끼야.
어머.
와, 아깝다. 들어왔어, 비팅.
공포, 왼쪽.
확인. 뛰어.
다이.
아, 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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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시 봐봐, 12시, 12시. 1번 왕가형 뒤에. 9시.
봤어.
공포 찍었어.
봤어.
미터야, 미터 중이야. 그렇지.
카테라.
걸렸어.
리퍼.
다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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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긁어, 걸어, 제발, 제발.
제발. 제발.
이거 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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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걸려.
아이.
야, 이거
뒤에, 뒤에, 뒤에 태산이랑. 아, 야, 이 새끼, 이 새끼.
왕태산 찍었어, 이거 찍었어, 야, 찍었어.
너는 찌!
던져, 던져.
있어! 나이스.
5시 큐티랑 같이 있다. 파워.
아프, 봤다, 봤다, 하프 왔다, 하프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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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모나.
왼쪽에,
하모, 감독님, 그렇지.
있어!
카테라. 리퍼.
제발.
나 있어?
버거 찍었어, 버거 찍었어, 버거 찍었어.
있어, 있어, 있어.
맥이다, 이거 맥이다.
이태팅이다, 이거.
있어, 있어, 있어. 뒤진다, 이거. 간다, 간다. 다이, 다이.
스롱이 앞에 거.